오늘 말씀은 굉장히 이제 우리 성경에서 유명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말씀인데, 예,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이 우리에게 주는 이 감동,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그 말씀을 한번 우리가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지금 현재의 삶에 만족하면서 살아가고 계시나요? 예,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어, 이렇게 대답을 이렇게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어, 거의, 거의 없습니다.
음.
우리의 삶에 항상 사, 사람들은 결, 결핍을 느끼고, 예, 어딘가에서 결핍을 느끼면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갑니다. 이, 이, 이 사실 혼자 있을 때 저도, 저도 그런 경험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어디 밖에 나가서 어떤, 어떤 화려한 데를 간다거나 아니면 어떤 뭐 어떤 식당에 같은 데 가면 막 좋은 차는 앞에다 세워주고 뭐 이렇게 뭐 조그만 차는 저기 뒤에다 세워주고 막 이런 거를 느낄 때 상대적으로 막 결핍감도 느끼고 박탈감도 느끼는 막 이런 때도 있고, 우리가 보여지는 거 남들하고 비교하면서 그렇게 항상 이게 뭔가 마음속에 메워지지 않는 이런 것들이 항상 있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왜 재정은 항상 부족한지, 예, 뭐 이게 물, 밑 빠진 독에 물 붓듯이 우리의 재정은 항상 부족하고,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 우리 시온이하고 로운이는 엄마 아빠한테 인정받고 싶고 또 선생님한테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그런 마음으로, 예, 그래서 엄마 아빠가 나를 조금 사랑해주지 않는 것 같으면 속상해서 울고, 어, 그런 모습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또 이렇게 이, 이 나이가 좀 더 늘어서 우리가 노년의 삶 속에서도 또 주변과 비교해서 아우, 우리 자녀들, 다른 자녀들은 더 이렇게 잘해주는 것 같은데 우리 자녀들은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또 이렇게 삶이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안정적인 것 같은데 나의 삶은 뭔가 부족한 것 같고, 이런 모습을 느껴서 초라해지기도 하는 그런 것이 우리 인생에서 아주 어릴 때부터 우리가 죽을 때까지 우리는 그 결핍이라는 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결핍이, 이런 결핍이 조금 더 커지게 되면, 이런 결핍이 조금 더 커지게 되면, 어, 우리 육신의 질병으로 다가옵니다. 우울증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또 자격지심으로 인해서 예, 사회에 적응 못하고 이렇게 내 마음이 움츠러들어 소외되는 이런 감정을 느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좀 채우고자 우리가 어떤 사람들은 술을 마십니다. 술을 마시면 어, 술을 마실 때는 뭔가 다 잊혀지는 것 같아요.
저기요.
괜찮은 것 같아요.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저기요, 지금.
근데 다음날 아침 술이 깰 때가 되면 머리는 아프고 내 현실은 바뀐 게 하나도 없고 어, 오히려 나의 현실 속의 문제들은 더 크게 다가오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마주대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신나게 아주 음악이 크게 나오는 클럽에 가서 예, 춤을 추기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관계를 맺고 어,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거를 채워가려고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오늘 사마리아의 여인처럼 뭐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서 방황을 하면서 돌아다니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성공에 목말라서 성공하려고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쉬지 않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그 공허함과 결핍들이 해결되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우리 연예인들이나 성공한 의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마약을 해요. 우리가 봤을 때 뭐 재정적으로도 채워지고 사회적으로 지위도 갖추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 보이는 그들이 뭐가 부족해서 마약을 하고 뭐가 부족해서 그 광란의 질주 막 도로에서 막 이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면서 그러다 사고를 내고 왜 우리가 그렇게 우리 속에 있는 뭔가 공허함과 결핍을 채우지 못해서 그렇게 힘들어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인생은 무상하다고. 인생은 무상하다고. 근데 정말 그럴까요? 우리의 인생이 정말 무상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잘못되었고 가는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무상한 것 같은 인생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우리가 채워지지 않는, 우리가 채울 수 없는 것들을 자꾸 세상 속에서 무엇으로 채워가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자꾸나 자꾸 더 힘들어지고 더 이 끊임없는 갈증 속에 허덕이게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의 이 공허함, 우리의 이 결핍이 사실 우리가 봤을 때 우리는 그 결핍의 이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돈이 없어서 이렇게 마음의 허전함이 있겠지. 내가 무엇이 부족해서 내 마음의 공허함이 있겠지. 아, 내가 친구들이 없어서 이렇게 외로움이 있겠지. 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그 결핍과 그 공허함의 본질은 영적 결핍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육의 양식을 먹습니다. 우리 맛있는 쌀밥을 먹고 고기를 먹고 여러 가지 반찬을 먹고 하면 우리의 육신의 허기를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도 양식이 필요합니다. 그 영혼의 양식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그 양식을 섭취하여야지 우리가 이 영혼도 배부른 상태를 우리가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인간들은 그렇습니다. 우리는 멀리 보지 못해요. 우리는 먼 곳을 바라보지 못하고 꼭 눈앞의 이득과 눈앞의 즐길거리, 눈앞의 즐거움만 찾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우리를 때로는 죽음의 길로 안내를 해요. 우리가 너무 짧게 보는 나의 인생은 사실은 방향성을 잃게 돼요. 우리는 먼 곳을 바라봐야지 그곳으로 향한 정확하게 나아갈 수가 있는데 자꾸 눈앞에 보이는 것들에 집중을 하다 보면 방향성을 잃고 나는 빙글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내 인생은 방향성과 갈피를 잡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헤매이고 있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계속 끊임없이 어떤 새로운 것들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속에 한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이 여인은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여인이었어요. 이게 이제 이게 사마리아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면 당시에 그 사마리아는 이제 이 그 그 좀 이렇게 변두리라고 봐야 돼요. 시골이고, 그리고 그 당시 우리 약간의 이제 계급 같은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유대인들, 우리 그 예수님은 유대인 혈통인데 이 유대인들은 약간 양반 같았고, 이런 사마리아 족속들은 약간 이제 신분적으로 유대인들이 무시하고 인정해주지 않고 말도 안 거는 약간 그런 형태였습니다. 그런 사마리아 여인이 어, 사, 그 사마리아 지역의 한 우물가에서 물을 깃고 있는데 예수님이 말을 거신 거예요. 예수님이 물 좀 달라. 이렇게 말을 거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어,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이 비천한 나에게 뭐 이렇게 말을 거십니까? 뭐 저기 저에게 물을 떠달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라고 이제 물어봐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 뭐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 대화를 보면 맥락이 조금 뭐 이렇게 순조롭진 않아요. 그러니까 서로 각자 할 얘기를 <laughs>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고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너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주었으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그죠? 사마리아 여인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니, 우물은 여기 있고요. 바가지는 나한테 있고요. 도대체 어떤 생수를 어떻게 주시겠다고 하는 겁니까? 뭐 당신 뭐 하나님이 뭐 선물은 또 뭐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또 예수님은 또 대답을 하시는데 뭐 전혀 전혀 또 예수님의 그냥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육체의 건강만큼이나 이제 아니 우리가 이제 어 삼, 삼 장 십사 절, 십삼 절, 십사 절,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함께 읽으실까요? 십삼 절. 자, 사 장 십삼 절 한번 같이 읽으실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 우리가 육체의 이 건강만큼이나 더 가져야 될, 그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사실 영의 건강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이 채워지지 않는 갈증은 오직 예수님의 이 생명수만이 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신이 이 물을 마시는, 이 자신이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될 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물은 우리의 속, 우리의 마음 속에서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들은 사마리아 여인은 아직도 예수님이 이 말하신 거를 제대로 명확하게 알아듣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요. 그런데 예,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알아본 것은 이 다음에 이제 좀 이제 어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남편을 데리고 와라. 그랬더니 여자가 이제 쭈뼛쭈뼛합니다. 내 남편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 그래, 네 남편이 없는 게 맞다. 지금 같이 사는 남자도 여섯 번째로 같이 사는 그 남자도 네 남편은 아니니 남편이 없는 게 맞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랬더니 그제서야 이 여인이 어 예수님 그거 어떻게 아세요? 어 내가 그런 얘기도 안 했는데 예수님 내, 내 가정사를 어떻게 알지? 그제서야 예수님의 아 선지자로서이다 라고 이제 예, 대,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 예수님이 그것을 아시는 거는 굉장히 작은 문제이고 지금 앞에서 얘기하시는 나에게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겠다라는 것이 정말 예수님의 큰 약속이고 이것이 예수님의 큰 기적이거든요. 근데 우리의 사람들은 보면 이렇게 눈에, 내 눈에 보이는 내가 직접적으로 느껴지는 것에만 자꾸 집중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정말 주시는 가장 귀한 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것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신 줄 우리가 믿고 우리가 그 생명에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여인이 삶에서 어떤 그 뭐 이렇게 기구한 사연들을 가지고 있었겠죠. 여섯 번이나 어, 남자, 여섯 번째 남자와 살아. 근데 이게 지금의 그 개념으로만 바라볼 수는 없는 게 이 지역에서는 여성들의 인권이 굉장히 낮은 지역, 지금도 그렇죠. 중동 지역의 여성의 인권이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지금보다 더 심했고, 이제 만일에 내가 누군가의 아내로 살아가다가 남자가 죽잖아요? 그러면 이 여인은 이 남편이 없으면 신분증도 없고 아무것도 사회적으로 내 나를 드러낼 수가 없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남자가 있어야지만 내가 뭔가 일을 해, 그 지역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이유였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기구한 사연을 가진 그 여인에게 예수님은 내가 생명, 영원한 생명수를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 이, 이 여인이, 이 여인이 그 당시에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어, 잘, 잘 몰랐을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잘 몰랐을 거예요. 지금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좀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도대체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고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 이 말씀을 좀 잘근잘근 씹는 거예요. 이렇게 씹어가지고 이해하기 좋게, 먹기 좋게 어, 씹어가지고 전달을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말씀은, 이 말씀은 이 성경을 직접 지으신 하나님이 인간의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전해주신 예수님 직강의 강의가 이 복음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누가복음, 우리 마가복음, 요한복음 이 사 대 복음서라 그러는데 이 복음서는 예수님의 직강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목사님을 통해서 어떤 뭐 이렇게 신학 서적을 통해서 뭐 여러 도움을 통해서 조금씩 말씀을 알아가지만 우리가 가져가야 할 방향성은 우리가 이 말씀을 직접 읽고 이 말씀을 소화할 수 있는 이 힘을 자꾸 길러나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직접 그 생명을 공급받을 수가 있고, 우리 우리 어떤 훌륭한 목사님도 그 목사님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어요. 어떤 신학서적도 그 안에 진리가 담겨있지 않아요. 진리는 오직 이 안에 담겨있기 때문에 이것을 해석하는, 인간의 관점에서 해석하고 인간의 관점에서 풀어가는 거지, 결국은 우리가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직접 소화할 수 있게끔 훈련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따라가시는, 어, 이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샘물을 마시라 그래요. 그죠? 그 샘물을 마시라. 근데 우리가 어떻게 그 샘물을 마실 수가 있습니까? 바로 이 말씀이, 이 말씀이 그 샘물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샘물을 마시려면 우리가 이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먹어야지 우리의 영에 그 예수님의 생명의 물이 들어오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을 도와주실 수가 있어요. 우리의 안에, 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의 소, 생명의 샘이 솟아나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서 솟아나는 기쁨과 이 참 평안을 우리가 누리고 우리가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이 생명수의 이 비밀입니다. 마음에 해결되지 않는 이 공허함, 나의 인생의 결핍들, 내 인생이 내 삶, 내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고 내가 상상했던 것처럼 나아가지 않고 자꾸 힘들고 인생의 무게가 너무나도 무겁고 때로는 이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주저앉고 싶을 때, 예, 우리 예수님의 생명수를 마시세요. 예수님의 생명수를 마시면 우리 안에 영원히 솟아나는 그 생명의 물이 우리의 삶을 기름지고 풍성하게 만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생명수는 우리에게 어, 참 생명을 주시는 그 생명이에요. 죽음을 이기신 우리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깃든 그 생명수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를 구원의 길로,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고요. 우리가 지금 우리가 그 예수님을 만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 이제 요한복음 계속 읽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하는데, 요한복음 이 말씀은 음, 그 우리 이제 요한이 어, 예수님의 제자 중 요한이라는 제자가 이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 이방인들을 위해서 쓴 책이에요. 그래서 약간 이 사건이 시간의 흐름이 아닙니다. 시간의 흐름대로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니지만 어, 사건의 전체적으로 예수님의 어떤 가르침의 이런 이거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놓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것을 가르치시길 원하셨고 우리가 이런 거를 조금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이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요한복음을 계속 읽어가고 있고 사순절 기간 동안 이 요한복음을 가지고 저도 말씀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직강인 요한복음을 옆에서 그냥 저는 어, 조금 풀어서 설명해 드리는 어, 그런 역할을 함으로써 이 요한복음을 만나길 원하고, 이번 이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요한 이, 이 복음서를 만남으로써 우리가 개개인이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그 살아계신 그 생명수를 경험하고, 그리고 그 생명수가 넘쳐 흘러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사업과 우리의 모든 직장 속에 주님이 주시는 그 기름진 축복이 흘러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가장 귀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으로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 영원히 솟아나는 생명의 샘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생명수를 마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 생명수로 내 삶에 채워지지 않는 이 욕망과 갈망과 이 결핍을 아버지의 사랑으로 채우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의 넘치는 사랑을 부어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주의 넘치는 은혜가 날마다 함께하기를 주님께 간구합니다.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생명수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